청웅문이라는 문파의 제자들, 그들은 오늘도 무공을 단련하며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내 장소범은 무공 단련 대신 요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는 청웅문에 들어온 지 십 년이나 되었지만 무공에 소질이 없어 항상 요리 담당을 하고 있었죠. 이곳은 대죽봉이라고 하는 지역이었고 이 지역의 사부와 그의 딸 영아가 있었습니다.
师傅，嗯，老七，你练的怎么样了？上山这么多年，连第一层都没练出来。来，为师试试。
장소범은 무공이 늘지 않아 이곳에서 무시 아닌 무시를 당하고 있었지만 사부의 딸 영아는 그런 그를 항상 잘 챙겨주었습니다. 그녀는 남몰래 장소범에게 무공까지 가르쳐주고 있었죠.
心大周天运转。
이때 장소범이 목에 차고 있던 구슬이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此珠危害极大，会乱人心智。
我着急引导，练差了。
그에겐 크나큰 아픔이 있었는데요.
十年来，我知道你一直想去一个地方。
십 년 전 장소범이 살고 있던 마을은 마교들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小凡，快看！
그리고 그는 우연히 한 승려와 마교의 싸움을 목격하게 되었죠. 승려는 마교와 목숨을 건 사투를 하게 되었고 그 승려는 천흥공법이라는 강력한 무공을 사용했습니다. 이후 장소범의 부모님은 마교들에 의해 살해당하였고 청웅문이 마을로 내려와 장소범을 대죽봉으로 데려갔던 것이었습니다.
求你带我回去吧，我听过青云门的威名。
以后我就是你师姐。
장소범은 자신을 살뜰히 챙겨주는 령아에게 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청웅문은 일곱 명의 사부와 일곱 개의 지역으로 나누어져 있었고 장소범의 사부는 대죽봉 지역을 맡고 있는 것이었죠.
青云门一甲子一次的比武盛会，借此会武历练弟子，正好选出领军之人。
小凡，
师姐，
嗯，给你。
령아는 앞으로 열릴 비무대회를 위해 사부인 아버지의 무공서를 장소범에게 몰래 빌려주기도 했습니다.
走任督二脉，运转不息。
이때 또 한 번 빛이 나기 시작하는 구슬. 십 년 전 장소범은 마교와 싸웠던 승려에게 이 구슬을 받게 된 것이었고
你日后找个深谷悬崖，
죽어가던 이 승려는 마지막으로 그에게 모든 무공을 전수해주며 장소범의 몸 안에 천흥공법을 봉인시켜 두었습니다.
他 人面前修炼。
장소범은 승려가 버리라 했던 구슬을 뒤늦게 버리려 하지만 한 원숭이가 나타나 그것을 방해했고 그는 원숭이를 피해 도망을 가다 강 속에 빠지게 됩니다. 강 속에서 이상한 빛을 발견한 그는 다시 빠져나오게 되지만 이때 원숭이가 장소범의 팔을 물었고 그의 피가 구슬에 흡수되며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되었죠. 그 구슬은 서열주라는 것이었고 강 속에 있었던 것은 서폰봉이었는데요.
当年魔教之宝嗜血珠现世，天象和今天一模一样。
嗜血珠终于现世。
장소범의 피로 인해 그것들이 합쳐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 서폰봉을 노리는 자객이 등장했고 청운문의 제자들이 나타나 장소범을 보호해주기도 하는데요.
我师弟还在他手里。
싸움이 불리해지자 달아나는 자객.
那蒙面人是谁？他为什么要杀你？
我也不知道啊。
그날 밤 그 자객은 서폰봉을 다시 노렸습니다. 하지만 서폰봉은 장소범을 선택했고 자객은 도둑질에 실패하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 대죽봉의 사부는 장소범에게 비무대회를 준비하라 지시했습니다.
我我也要去啊。
人数不够，只能你来凑了。
자신이 사랑하던 영아에게 남자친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장소범. 같은 날 장소범은 우연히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던 자객을 다시 만나게 되고 그녀를 구하기 위해 함께 동굴에 숨게 됩니다. 이 자객의 이름은 병료였는데요. 그녀는 또다시 서폰봉을 노리게 되지만 이번에도 역시 실패하게 됩니다.
欺负我的时候，他护着我。哦，还有一次，
我在练功啊。
동굴에서 어쩔 수 없이 숨어 지내야 했던 그들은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며 점차 서로에 대해 잘 알아가게 되죠.
我娘已经去世了，她是为我而死的。
可以摧毁一切，也可以烧水做饭，一切都在一念之间。下次我还烤肉给你吃。
그 이후 며칠의 시간이 흘러 기다리던 청운문의 비무대회가 열리게 되는데요. 육설기는 소죽봉 지역의 제자였고 실력과 미모가 뛰어나 인기가 아주 많았습니다. 대전 상대는 뽑기로 선택되었는데요.
你怎么不抽？
他不会飞。对对对，他不会飞。
부전승을 뽑게 된 장소범. 대결장으로 이동하는 수많은 청운문의 제자들. 그리고 육설기의 비무를 보기 위해 모인 많은 사람들.
陆雪琪剑还没出鞘，比赛就结束了。
하지만 육설기는 과도한 수련으로 몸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徒儿不才，愿为小助风一搏。此药可在危机时救你性命。
다음날 첫 대결을 하게 된 장소범. 하지만 그에게 기대가 없었던 관객들은 모두 자리를 떠나게 되었는데요. 관중이 없는 대전이 시작되자마자
我们速战速决吧！
서펀봉이 상대를 한 방에 때려눕혔습니다. 그날 저녁 사부는 대죽봉의 제자들이 모두 패한 것에 대해 심기가 불편했는데요.
除了小师妹，我们全军覆没，师傅正生气。
可是我胜了。
你说什么？
놀라버린 사부와 사형들.
朝阳峰的人跟我说他最近闹肚子，我还以为是假的。
다음날 육설기와의 대결을 하게 된 령아. 그리고 장소범은 옛 친구인 경유와 대결을 하게 되죠.
没事，等一下我多和你打两个回合，让你输的不那么难看。
장소범의 몸놀림은 매우 가벼웠고 경유를 놀라게 할 정도였습니다. 서펀봉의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가게 되는 장소범. 서펀봉의 힘으로 장소범은 결국 대결에서 승리하게 되었죠.
之前表现出的全无功力，竟然都是骗我的。
승리했지만 친구를 잃게 된 장소범.
你走吧，再也不要跟着我。
장소범은 령아와 육설기의 대결장에 오게 되는데,
哎，输着输着就习惯了。
我又胜了。
哎，他胜了，胜了，小文胜出了。
그날 저녁 원숭이에게 이끌려 어디론가 이동하게 되는 장소범. 그곳에는 쓰러져 있는 한 여인이 있었고 그것은 육설기였습니다. 장소범은 육설기의 약을 손으로 받아 그녀를 구해주었죠.
是你，师姐，你你还好吧？那你为什么要吸我？你表面的厉害都是唬人的，你生气的时候一点儿也不好看，你还是要多笑笑。嘿嘿。
다음날 비무대회의 결승전, 바로 장소범과 육설기의 대결이었습니다.
师姐，你的伤有没有好？
住口！
서펀봉이 없었던 장소범은 육설기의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比赛还没结束呢。
육설기가 칼을 뽑자 그제서야 나타난 서펀봉. 그의 상처는 모두 회복되었고 육설기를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장소범은 육설기가 위험하다는 것을 느끼며 가까스로 공격을 거두었는데요. 결국 육설기의 승리로 비무대회는 끝이 나게 되지만 사부들은 장소범이 마교의 무공을 쓴다고 생각해 그를 가둬두게 됩니다. 이때 장소범을 구하러 온 병료. 도망을 가던 그들 앞에 갑자기 나타난 서펀봉을 노리는 마교들. 그리고 마교의 왕인 기왕까지 등장했죠.
你就拿不到石雪珠了。你把他收入门下吧，他只听他的。
사실 병료는 귀왕의 딸이었습니다. 이때 귀왕이 장소범을 공격하려 하자 그를 막아서는 병료. 장소범은 귀왕의 공격으로 위태로운 상황이었는데요. 이때 청운문의 모든 무인들이 귀왕을 저지하기 위해 모였고 청운문과 마교의 대결이 시작되었죠. 청운문과 싸우던 병료를 구하려는 장소범. 귀왕과 칠사부 간의 대결이 시작되었고 밀리고 있던 칠사부를 돕기 위해 앞으로 뛰쳐나간 장소범은 칠사부의 공격을 받아 귀왕에게 맞섰습니다. 이때 장소범의 몸속에 있었던 천흥공법의 봉인이 해제되는데
青云门迟早会在他手里。要修炼天阴功法，试炼我魔教法宝。
천흥공법에 놀란 귀왕은 자신이 질 것임을 깨닫고 마교로 돌아갔습니다.
杀了草庙村全村人。
장소범을 이대로 두면 위험할 것 같다고 판단한 사부들은 그를 처치하려 했는데요. 장소범은 제정신이 아니었고 모든 사부들을 날려버린 그는 자신의 사부마저 공격하려 했죠. 하지만 령아를 공격하게 된 장소범.
小鹏，我们该回家了。别怕，有我在。
그는 령아의 설득으로 겨우 정신을 찾게 됩니다.
雪姬，张小凡绝不能留，除掉他。
하지만 이때 육설기는 장소범을 다시 공격하려 했고 사형과 사부는 그를 살리기 위해 목숨까지 바쳤습니다.
下辈子别做我徒弟。
그 모습을 지켜본 육설기는 장소범을 해칠 수가 없었고
走。
더 이상 청웅문에서 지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장소범은 병녀를 데리고 그곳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带你去个谁都找不到的地方。其实你生气的时候不好看，你为什么不笑一下呀？
이렇게 영화는 주선이가 나올 것을 암시하며 끝이 나게 되는데요. 주선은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이며 이 원작 소설로 드라마까지 제작되어 방영된 적이 있었습니다. 무협소설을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 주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